IB 디플로마 프로그램의 개요. IB는 흔히 세계 공통의 대학 입시 자격이라고 불립니다. 그 이유는 시험과 평가 방식이 어느 나라에서든 동일하기 때문입니다. 서울의 학생이든 싱가포르나 런던의 학생이든 같은 기준으로 성적을 받습니다. 그래서 미국, 영국, 캐나다, 홍콩, 싱가포르 등 주요 대학들이 IB 성적을 신뢰하고 입학 자료로 적극 활용합니다. IB 과정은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. PYP Primary Years Program, 초등학교 과정, MYP Middle Years Program, 중학교 과정, TP Diploma Program, 고등학교 과정, 흔히 IB 디플로마라고 부르는 핵심 과정. 이 책에서 다루는 건 마지막 단계인 IB 디플로마입니다. 만 16세부터 19세 학생이 2년 동안 공부하며 총점 45점 만점의 성적을 받습니다. 이 점수가 대학 입시에 직접적으로 활용됩니다. IB 디플로마는 단순히 시험만 치르는 제도가 아닙니다. 학생들은 6과목을 선택해 공부하면서 동시에 세 가지 핵심 과제를 수행해야 합니다. 2. Extended Essay 4,000자 분량의 독립 연구 논문, TOK Theory of Knowledge 지식의 본질을 탐구하는 철학적 에세이와 발표, CS Creativity, Activity, Service 창의활동 봉사를 통한 프로젝트 경험, 즉 단순히 성적만 좋은 학생을 길러내는 것이 아니라 비판적 사고 연구, 능력 사회적 책임감까지 함께 평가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많은 학부모가 묻습니다. IB가 AP나 A-Level과 뭐가 다른가요? AP는 미국식 과목별 시험이라 유연성이 높고 과목 선택 폭이 넓습니다. A-Level은 영국식으로 소수 과목을 깊게 파고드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. IB 디플로마는 균형형입니다. 인문과학, 언어, 예술까지 고르게 공부해야 하며 에세이와 프로젝트까지 병행합니다. 이 때문에 어떤 학부모는 IB는 명문대 진학의 황금 티켓이라고 하고 또 어떤 학부모는 아이에게 너무 버겁다고 말합니다. 어느 쪽이든 분명한 사실은 있습니다. IB는 세계 어디서나 인정받는 자격이자 학생에게 강한 훈련을 요구하는 프로그램이라는 것입니다.